셋째 주 레이드 동굴의 황금입니다. 첫 레이드 삼 인방 중에서는 난이도가 쉬운 편으로 알려져 있죠. 요구되는 스펙 자체는 다를 바 없지만 보스의 공격이 강력한 편입니다. 때문에 다른 레이드에 비해 급사 위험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 점만 조심하면 생각보다 무난한 레이드가 될 겁니다. 레이드에서의 점수는 보스에게 주는 데미지 총합입니다. 총 삼십 턴 동안 데미지의 총합이기에 최대한 데미지를 잘 넣을 수 있는 구성이 필요합니다. 여기는 해당 레이드 기믹의 이해가 반드시 필요하죠. 먼저 기반이 되는 기믹입니다. 첫 번째와 두 번째 전부 최종 술식과 관련된 기믹입니다. 턴 시작마다 보스는 아군에게 삼만 디버프를 거는데 최종 술식을 사용하면 디버프가 해제됩니다. 더불어 최종 술식 사용 시 피증 삼십 퍼센트와 십 퍼센트 회복이 주어집니다. 중요한 건 중첩이 가능하기에 항상 사 인의 최종 술식을 동시에 사용해야 합니다. 갈라보나, 멜라니아, 네크롤, 식스, 갈기모래, 콤블룸이 나설 차례입니다. 이중 갈라보나, 멜라니아 둘 중 하나는 코어 픽입니다. 최종 술식의 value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이죠. 마지막으로 적이 두 종류 이상의 디버프가 있으면 아군의 열정 일과 피해 회복이 이십 퍼센트 증가됩니다. 때문에 이번 레이드는 debuffer의 value가 매우 높습니다. 식스, 갈기모래, 콤블룸 중 이 인을 채용하는 것이 무난합니다. 셋 중 한 명만 채용한다면 최종 술식 강화와 생존력에 도움이 되는 네크롤도 좋습니다. 이제 보스 자체의 기믹입니다. 첫째, 자신에게 디버프가 없을 때 주는 피해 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고 세 종류 이하의 디버프가 있다면 방어 무시율이 증가합니다. 보스의 공격이 매우 강력하기에 매턴 디버프를 쌓아놓을 수 있어야 합니다. 식스는 미행동으로 디버프를 쌓고 최종 술식 value도 높아 가장 좋습니다. 이번 레이드 기믹의 찰떡이기에 얘만 있으면 난이도가 급감합니다. 갈기모래와 콤블룸은 디버프 두 개를 쌓고 최종 술식 value도 좋아 이 순위입니다. 콤블룸은 상대적으로 생존력이 떨어지기에 스펙이 좀 더 필요합니다. 둘째, 일반 스킬로 버프를 얻는데 최종 술식 전 버프들이 없다면 받는 피해가 증가합니다. 때문에 해제가 있다면 딜적으로 좀 더 유연해질 수 있습니다. 네크롤은 버프 해제가 가능하며 독보적인 생존 스킬이 큰 도움이 됩니다. debuffer를 한 명만 채용하고 네크롤을 사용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 마지막으로 보스는 공격력이 가장 높은 아군에게 무장해제를 겁니다. 때문에 가능하다면 메인 딜러보다 debuffer가 공격력이 높으면 좋습니다. 참고로 전 콤블룸으로 세팅했습니다. 공격력 세팅에 오십오 렙이면 갈라보나보다 높아지네요. 레이드 진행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. 목표는 동시에 네 명의 최종 술식 사용이고 피증은 중첩되기에 네크롤로 시작해 갈라보나가 마지막을 장식합니다. 그리고 모두의 최종 술식이 완성되어야 하기에 매턴 각자 하나의 스킬을 쓰면 됩니다.
이 턴에 한번 보스는 무장해제를 공격력이 가장 강한 캐릭터에게 씁니다. 전 콤블룸에게 맞췄기에 이때 콤블룸은 디버프를 쓰면 됩니다. 공격력을 못 맞춘다면 메인 딜러가 맞게 되니 열정 쌓는 방식을 바꾸셔야 할 겁니다. 카드 두 장, 무장해제, 카드 두 장의 형태로 말이죠. 이 방식으로 인해 debuffer가 데미지를 더 받게 되므로 체력 관리가 중요해집니다. 몸이 약한 콤블룸은 더더욱 말이죠. 자, 최종 술식은 항상 네 명이 동시에 사용합니다. 사용할 때마다 피증이 삼십 퍼센트씩 추가되기 때문에 메인 딜러의 최종 술식이 항상 마지막이어야 합니다.
제가 모셔다 드리죠. 비밀은 언제나 무심천 말에 숨어 있습니다. 가슴 굳어주세요.
후반에 돌입하면 한 방에 아군이 급사할 수도 있습니다. 때문에 여기서는 네크롤의 해제와 급사 방지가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. 어차피 딜적으로 어렵지 않은 레이드인 만큼 debuffer 두 명보다 네크롤을 사용하는 편이 안정적입니다.
마음이 편안해집니다. 당신의 소원은요? 당신의 소원은요?
꾸준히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면 생각보다 도달점은 금방 옵니다. 아픈 콤블룸을 살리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일 것입니다. 못 살렸네요. 전턴에 해제를 해줬어야 했습니다. 그래도 고지가 다 왔으니 그냥 갑시다.
제가 모셔다 드리죠.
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